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자 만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바로 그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지하철 사 호선 안평역입니다. 부산에서 대표적으로 공기수송을 하고 있는 사 호선 끝자락에 있는 역 맞습니다. 여기는 고촌 센트럴 아파트가 역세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만 저는 아파트를 보러 온 게 아니고요. 역세권에 초품아에 도시가스까지 들어오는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마을에 왔습니다. 마을 자체는 크지도 않고 엄청난 뷰를 가진 건 아닙니다. 그래도 아주 많이 조용하고 도보로 안평역이 아주 가깝고 초등학교 바로 앞에 두고 마을 입구 부분에서만 살짝 올라가는 마을 전체는 평지에 가까운 마을입니다. 옛날 집이랑 요즘 나오는 중청을 가진 집들이 공존하고 있는 부산시 해운대구 같지만 기장군 철마면 고촌마을입니다. 저는 아파트보다 주택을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비록 초대받아서 온 게 아니라서 내부를 찍으러 들어갈 수는 없지만 이런 마을도 있다, 이 정도 느낌? 또는 마을을 산책한다는 느낌 정도로 영상을 봐주시면 될 듯 합니다. 저는 사실 이런 마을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우연찮게, 아니지, 우연찮게가 아니라 이십이 년 부산 입주 아파트 영상을 만든다고 버스 타고 기장을 가다가 버스가 이곳 고촌마을 안으로 들어왔다가 나가더라고요. 그 뒤로 여긴 내가 무조건 찍으러 온다 생각하고 있다가 잠깐 짬을 내서 찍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들 기피하는 이유가 너무 외진 곳에 있어서 대중교통도 별로고 자차는 필수라서 기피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곳 고촌마을은 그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아주 느긋하게 걸어도 지하철 안평역까지 오 분이면 무조건 가고도 남습니다. 당연히 고촌센트럴 아파트와 경계 지점에 시내버스도 들어옵니다. 기피하는 이유에서 교통편은 어느 정도 해결되는 것 같고, 그 다음으로 기피하는 이유는 보통은 은퇴 이후에 전원주택을 꿈꾸는 부분이 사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아이들 키우기 위한 인프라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고촌마을은 신진초등학교가 마을 중앙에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 옆으로 병설유치원, 그 맞은편에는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학교까지는 차가 다니는 길을 건너야 되는 건 맞지만 이 마을 사람들 아니고서야 여기에 들어올 일이 거의 없고, 저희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온다 치더라도 학교 뒤편에 큰 길로 나가기 때문에 차에 대한 걱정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린이 놀이터 같은 거 이용은 초등학교 옆에 어린이 놀이터가 또 있습니다. 굳이 다른 아파트 가서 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인근에 학교가 있고 아파트 단지가 세 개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학원과 마트 등은 보여서 전원주택이 안 좋은 부분에 생각되는 인프라도 제가 봤을 때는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마을 중에선 굉장히 좋은 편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도시가스 유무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이곳 고촌마을은 도시가스도 들어옵니다. 왜 그 말 하잖아요. 도시가스 안 써보고 기름 보일러는 써도 한번 도시가스 써보고는 기름 보일러 못 쓴다고.
물론 기름값도 한몫을 하지만 무튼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곳이라는 것도 상당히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집들이 안 지어진 택지들이 듬성듬성 있는데 제가 돈은 없지만 이곳을 영상 촬영하면서 잠깐 돌면서 머릿속으로 그림 같은 집은 이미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거주도 했고요. 머릿속에서. 분명히 마을 규모는 작습니다. 다만 어느 정도 편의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마을이 참 매력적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정확한 금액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대략적인 금액을 한번 찾아보겠어요. 찾아보니까 앞에 있는 이 주택은 이천십팔 년도 부산다운 건축상 은상 받은 집입니다. 대상 하나, 금상 세 개, 은상 세 개, 동상 세 개씩 이렇게 총 열 개가 주어지는데 근생이나 공공건물이 아홉 개, 일반 주택으로는 유일하게 이 집이 상을 받았네요. 집 참 이쁘게 생겼다, 그죠? 건축은 디자인비스타에서 했다더라고요. 뭐 저는 당연히 몰랐는데 이쁜 건축물 짓는 데는 소문난 곳이더라고요. 음, 언젠가는 저도 까리한 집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요? 십팔 년도에 매매가 십팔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대지 면적 칠십구 평, 연면적 백십육 평입니다. 지하는 없이 삼 층으로 이루어진 주택입니다. 중층이 있어서 프라이빗한 감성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집인 듯 싶네요. 아, 근데 집 진짜 멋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말은 안 해도 항상 주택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데 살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주택들도 한번 살펴보려고 했는데 사실 나머지 거래 금액은 그렇게 의미가 있는 거래 금액이 아니라서 되게 오래된 거래 금액이고 막 그런 부분이라 가지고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코너 자리 집은 십팔 년도에 토지만 사억 육천이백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대지 면적은 칠십구 평입니다. 지금 이렇게 단독주택이 올라와 있어요. 가격은 당연히 먼저 봤던 집이랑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유추가 되겠죠. 물론 이렇게 완공되어 있는 집들 사는 것도 방법이고 인근에 비어져 있는 대지를 사는 것도 방법인데 여기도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다만 워낙에 전원마을 치고 인프라도 괜찮다는 점을 감안하면 어느 정도 값어치는 할 거고, 당연히 생각해보면 이마마치 좋은 집을 만들어서 사시는데 집값 등락에 특별하게 신경 쓰고 살겠습니까? 안 살겠죠. 굳이 아파트에 얽매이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니 저 부식이도 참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 주변에 다시 부수고 지을 만한 곳도 있어요. 한번 잘 찾아보시면 됩니다. 고촌마을에 입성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무조건 발로 뛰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매물도 잘 없고 나와도 아는 사람만 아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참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드는 동네 고촌마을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뛰어야겠다 생각도 들었고요. 저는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영상이나 만들러 가봐야 되겠습니다. 뭐 내 집도 아닌데 밖에서만 봐갖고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할 것도 없고, 무튼 영상 만들러 갈게요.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덜 열심히 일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빠이염.